아, 완전 달라요? 아, 또 이렇게 좋게 말씀해 주시니까 저도 되게 매력적으로 느껴지거든요, 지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고민되네. 오, 그렇게 또 좋게 말씀해 주시니까. 아, 기계식 키보드. 그 용산 팝콘샵? 내일 모레 한번 갔다 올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일 모레 해서 후기 말씀드릴게요. 가가지고 <laughs> 안녕하세요, 스타랭커라고 하는데요. 이름은 절대 안 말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키보드 좀 보러 왔습니다 하면은 이제 폐급으로, 아, 페인으로 보겠다. 페인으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 테란. 어, 테란. 오케이. 뭐야, 제모레이저 비용 상의하는 뭐야 이거. 자, 빌드 뭐 할까요? 강민님이 하라는 거 하겠습니다. 어차피 전 점수에 크게 관심 없는 사람이라 개인 연습할 때 빼고는. 아, 진짜요? 달라요? 아니, 저는 다 필요 없고 이 부대 지정을 이렇게 빨리빨리 움직이잖아요. 전투 중이에요, 지금 전투 중. 막 전투 중이야 하고 이게 갈무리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하고 공 다시 어택 누르잖아요. 그럼 일 번이 항상 부대 지정이 안 돼 있어요. 일 번이. 그러니까 막 전투하다가 나와 있어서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지정 한 다음에 어택, 어택, 어택 하면은 부대 지정이 안 돼 있어, 내 거는 항상. 그리고 요즘에 칠, 팔 번이 이게 부대 지정 뭐 오팩 타이밍 하면은 막 여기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누르잖아, 이런 식으로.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근데 항상 칠 번이랑 팔 번이 부대지정 하나씩 안 바뀌어 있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안하니요? 알겠습니다. 일단 테란전 완안하니요? 알겠습니다. 일단 배럭 더블로 갈게요. 일단은 I'm super guy, super super. 일단 테테전 가벼운 마음으로 갈게요. 이번엔 진짜 안 질게요. 나 진짜 저 지잖아요 이거. 오열할게요. 오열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그냥 지면 안 질게요 이번엔. 상대 뭐 전 프로게이머만 아니면 안 질게요. 아! 어... 전배를 갈겨 여기서? 전배에다 투서치를 갈겨? 이건 아예 barrack이랑 생더블 완전 공격 그건데? 되지 않았는데? 와, 이러면 내가 안 좋지. 아. 어, 근데 원래 저 barrack 된 걸로 정찰 가는데 왜 나왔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늘 좀 전체적으로 경기가 좀 이상한데요? 다 C 맞춤 당하고 있어요 지금 다. 전부 다 모든 게임이. 자, 팩토리 마린 몇 개 뽑나가 제일 중요해요 지금. 한 마리 오케이. 이 에스씨비 안 잡으러 오면은 마린 하나 더 찍으면 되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왔죠? 마린 안 찍어도 돼요. 근데 올 수밖에 없는 이유, 이것 때문에 에스씨 하나 또 쉴 수가 없거든요. 자, 빼주고 마린 하나 더 뽑아주고 때려주고, 아! 때려주, 어? 마린 두 마리 오케이. 빼 빼 빼 빼 빼 빼.
근데 two marine까지 찍었다는 거는 한번 찌를 수도 있고 탱크 쪽에 올 수 있다는 거거든요. 아, 아, 나 채팅 보느라 못 봤네. 앞마당 안 먹고 완안한, 어, 그쵸? 일단 쭉 뺄게요. 이거 살릴게요, 그냥. 어, 이거 잡으러 오는 것 같은데? 상대 무서워요. 벙커 하나 지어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냥 좀 압박만 주고 뺐네. 상대도 그렇게 막 거센 거, 저항은 아니고, 제가 봤을 땐 탱크 쪽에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저도 아직 빌드 몰라요, 상대. 그만 돌려보자. 돌리고 Starport? Starport보다 이거 팩토리 올릴게요, 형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금은 Starport 올리면 조이게 끝날 수 있기 때문에 죄송하지만 팩토리 올리고, 자, 이제 barracks에서 마린 뽑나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다. 센터 한번 확인. 서플 하나 지어주고. 없죠? 벌쳐 생각이 올 수도 있거든요, 지금. 생각을 해야 돼요, 지금. 벌쳐, 아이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여기 armory 올릴 필요 없죠? 이러면 상대 그냥 탱크 하나씩 뽑으면서 그냥 맞춤형 플레이 하겠다는 거예요. 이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그냥 armory 천천히 올리고 벌탱 가면 돼요. 그쵸? 급할 거 없어요, 지금. 탱크가 이렇게 툭툭 칠 거거든요. 그 밀어내면 돼요.
부속 건물 완성.
이러고 탱크 숫자 맞춰주고 마린 네 개에다 서플 딱 지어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 siege mode up을 눌러야 하나? 음. 상, 아, 맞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뭐 마린 좀 뽑았네. 아, 마린 뽑았네. Siege mode up 눌러줄걸. 쉣! 원팩 one star 갈걸. 마린 너무 많이 뽑았는데, 상대?
부속 건물 완성.
킹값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 마린 너무 많이 뽑았는데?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siege mode up 아까 안 돌아가는 거 봤기 때문에 급할 필요 없고, 탱크 먼저 제발! 팡! 오오오, 뭐야, 뭐야, 뭐야. 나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와. 어, 뭐야, 갑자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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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좆됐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실시간 좆됐는데요, 이거? 아, 진짜 좆됐는데? 아, 좆댐스키, 좆댐스키! 어어어어!
연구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골리앗 이러면 starport 아니에요. 괜찮아 괜찮아. 어 여기다 하면 나도 모드. 응 점사 응 점사 너 무리 됐네. 헤헤헤헤 이러고 레이스까지.
베스핀 가스가 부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러면 제가 상황이 좋추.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갑니다.
자, 이러고 라인 딱 잡아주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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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하지마.
목표 설정.
이러고 스캔 달아주면서 삼 command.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상대가 레이스를 지금 올렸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armory 하나 맞추. 지금 안 빼죠 barracks. 지금 barracks 안 빼요 상대. 에스씨알 던져보세요 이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Barracks 안 빼요.
벡터 계산
안 빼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지하 가면 돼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상대 이러면서 벌쳐 쓸 수도 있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부속 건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라인 여기다 잡았어.
목표 설정.
오케이.
전진 앞으로. 갑니다. 전진 앞으로. 이동. 목표 설정. 대기 중. 목표 위치는
그래서 팩토리 샥 들려주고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진 정찰 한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어.
갑니다. 문제 말씀하십시오, 사령.
자, 한번 쓱 보고 팩토리 다섯 개.
좌표를 보내십시오.
오케이. 팩토리 다섯 개예요. 속마 눌러주고 팩토리 다섯 개에 뭘, 뭘 뜻하냐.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공격 갈 필요 없다는 걸 뜻해요. 이러고 멀티 체크 한번 더 해주고
말씀하십시오, 사령. 공격 대역으로 좌표를 보내십시오.
다 없죠? 벌쳐 한번 뽑아주면서 dropship 준비까지 샤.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레이스 세워놓고 스캔 딱 달아주면서 천천히 내 할 거만 하면 돼요.
보고드립니다.
탱크 이런 데다 모드 하나 딱 해놔주고 정면 스캔.
말씀하십시오, 사령.
뭐 없죠? 정면 스캔.
좌표를 보내십시오.
멀티 먹네요. 오케이, 이러면 좋아요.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이러면서 dropship 하나 딱 뽑아주면서 그렇지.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이렇게 병력 오는 거 딱 잡아주고 사 command까지. 자, 이런 식으로 그냥 뚫내가 아니라 상대가 탱크를 너무 오버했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천천히 여기다 모드를 하고 했어야 했는데 오버했고, 이건 좀 뒤로 한번 미룰게요. 왜 why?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너무 앞에 있으면 뚫리거든요. 이런 식으로 살짝 뒤로 밀어주고 mine 깔아주고 이러면서 사 command 딱 가져가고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이러고 센터 라인 샥 잡아주고 machine shop 세 개 딱 달아주고 이러면서 벌쳐 네 마리 딱 dropship 보내주면서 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factory 늘리면서 이 일업 준비. 자, 칠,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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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는데?
지시 바랍니다.
아니야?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Dropship 한번 딱 보내주면서 이 일업 딱 준비하면서 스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런 거 mine 딱 시야 제거하면 해주면서 스캔 한번 더 뿌려줘서 mine 또 제거해주고 상대방 여기 딱 어그로 끌게 만든 다음에 mine 깔고 siege mode 하면서 오면은 탱크는 탱크 점사 딱 해주면 되고, 안 오면 나 잠깐 머물렀다가 mine만 깔고 나도 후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러고 별 딱 뽑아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렇게 돈이 없냐? 일꾼 또 생산해주면서 엠비 하나 딱 지어주면서 dropship 딱 하나 보내주면서 이쪽 라인 또 뚫어주면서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탱크는 탱크 점사 딱 시켜놓으면서 dropship 또 살려가면서 정신없게 만들면서 병 따다다 뽑아주면서 어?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알겠습니다.
후퇴.
업그레이드
이러면서 멀티에 일꾼 보내주면서 command 하나 또 늘려주면서 천천히 wraith를 모았네요. 이러면서 이 일업 딱 찍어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자, 일단 대기. 일단 저도 라인이 밀리면 안 돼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올 생각은 없네요.
부속 건물 완성.
괜찮아요. 이러면서 dropship 대비로 터렛 그냥 막 지어주고 wraith 네 마리나 뽑았어요. 이러면은 vessel 하나 뽑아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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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호 왔다 신호. Wraith 왜 이렇게 많아? 탱크 한 마리씩 모두 해주면서 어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리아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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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상대 탱크 다 죽었어요 지금. 이러면서 어, 세 시 쪽을 내가 먹으면서 천천히 탱크 두 개밖에 없죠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일단 들어갈게요. 이거는 move move move. 탱크 하나만 모드. 탱크 된 걸로 팡 잡아주고 이런 것들을 그냥 가서 잡아주고 탱크 모드 해놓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업 찍었죠? 이러면서 팩토리 한 아홉 개까지 샥 늘려주면서 어!
업그레이드 완료.
아! 레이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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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제가 이득 봤어요. 이러고 털도 지어주면서 일곱 시 준비하면서 라인만 안 밀리면 돼요. 라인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상대가 탱크를 다 잃었죠. 저게 전병력이거든요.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여기 일단 탱크 좀 갖다 놓고 기다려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뭐야, 벌쳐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 병력 갖다 놓고 사머시 딱 달아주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이러면서 이 업 아직 안 됐죠? 이러면서 dropship 좀 모아주고 센터 뚫자. 탱크 하나밖에 없죠? 마인 쫙 갈아주고 이러면은 여기 뚫지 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barracks 깨지는 거 아픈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 벽 뽑아주면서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를 뚫는 거야. 여기 철 여기 먹었을 거거든요? 그쵸? 안 먹었네? 아직 일 업 전 스캔. 상대 동고 못 봤어요. 병력 여기 갖다 놓고 안 뚫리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여기 모르면 그냥 바로 미네랄 멀티 일꾼 존나 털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면은 추가 병력으로 막아요. 그래서 시즈 모드. 자, 레이스 올 수 있으니까 골리앗 살려주고 탱크 딱 뽑아주고. 아직 command 완성 안 됐네. 대기 대기 대기. 할 거 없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이러면서 열 시 딱 커트 해주면서 이것도 살짝 빼주면서 또 dropship 모아주면서 스캔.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없네요. 벽에 딱 붙어서 또 한번 내려주면서 정면 살짝 빼주면서 시즈 모드 딱 박아주면서 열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려주시겠습니까?
여섯, 여섯 시 먹으면서 이거 대기했다가 병력 어?
업그레이드 완료.
아이고 dropship 어이 고마워요. 아이 고마워. 이렇게 하면서 지금 센터 병력 상대 나눠진 거 봤으니까 병력 모아서 한번 뚫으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되죠. 지금 저 dropship 두 시로 날아가고 있는 거 내가 보면서 업그레이드 딱 눌러주면서 스캔. 얼마 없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센터 딱 뚫어주면서 시즈 모드 딱 하면서 탱크는 탱크 점사 하면서 defensive 한번 써주면서 dropship도 컨트롤 한번 해주면서 병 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십시오.
따다다다다 뽑아주면서 한번 살짝 라인 뒤로 밀어주면서 본진 개털면서 센터 탱크 다섯 개 오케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추가타 나오면 바로 출발. 별 따다다다 뽑아주고 삼 이업 찍어주면서 가스멀티 돌리면서 dropship도 살려주면서 신경 쓰이게 하고 추가타 오면 센터 땅 뚫어주고 시즈 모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몸빵 한번 해주면서 팡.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쉽죠 여러분? 그냥 병 따다다다다 뽑아주면서 센터 라인 딱 밀면서 시즈 모드 하면 마인 딱 깔아주면서 이런데 그냥 센터 딱 모드 한 다음에 탱크는 탱크 점사 빵 해주면서 병력 다 끌고 오면서 참 탱크 많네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어, dropship 숨겨져 있었잖냐?
알겠습니다.
자, 이러면서 또 병 하나 또 뽑아주면서 사 dropship 봤으니까 터렛 졸라 깔면서 아홉 시 먹을 준비하면서 세 시 쪽 command 늘려주면서 시즈 모드 풀면서 이러면서 dropship 한번 또 날려주고 dropship 또 한번 날려주면서 정면 딱 뚫어주면서 골리앗 뽑아가지고 dropship 커팅할 수 있게 하고 스캔 병력 빠지면 앞마당 직행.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 너 병력 빠지면 게임 끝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진 올 거 아니까 터렛 졸라 깔고 터렛 졸라 깔고 필요 없어요. 앞마당 딱 장악해주면서 벌쳐 딱 소수 빼주면서 dropship 봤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이제 본진 막으러 출발하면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추가 딱 골리앗이기 때문에 녹아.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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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러면서 많이 딱 하면서 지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정신 없죠? 아... 이게 테테전은 패턴이 똑같아요, 이게.